네, 안녕하세요. 박가네 공방입니다. Trod 방식의 거꾸로 타는 화목난로 화심5호 간단하게 영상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사진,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후면부이고요. 후면부 쪽에 이쪽에 박스 형태로 2차 공기 예열 박스, 2차 공기 주입구입니다. 연도는 150파이 사용했습니다. 상부에 뚜껑이고요. 뚜껑 1차 공기 투입구, 이쪽에 나무 투입구입니다. 이쪽에는 S자 고리를 이용을 해서 훈제 바베큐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네, 위에서 나무 투입이 가능하고 전면부에 대형 유리로 화구문 나무 투입구입니다. 이 유리 사이즈는 20cm에 40cm입니다. 밑에는 청소구 화구문짝입니다. 일반적인 상향식 난로로 쓰실 적에 이쪽에서 아래로 공기주입을 합니다. 안쪽에 보시면 화실 내화 단열, 내화벽돌로 이렇게 단열 처리했습니다. 전체적인 천판 두께는 3.2T 철판 사용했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사각 박스는 45cm에 45cm입니다. 그리고 전면 손잡이까지는 약 58cm, 60cm 가까이 나오네요. 높이는 손잡이 부위까지 1m 5cm 나옵니다. 무게는 대략적으로 80에서 90kg 정도 사이로 나갑니다. 난방 능력은 최대 화력 40평 커버가 가능한 난로입니다. 이상 박가네 공방 화심5호기 중형버전 trod 방식의 거꾸로 타는 화목난로 영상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가네 공방입니다.